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 다들 그 사람한테 무슨 비밀 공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공식이 아니라면요. 오늘은 버핏을 만든 단 하나의 원칙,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시스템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 질문. 우리 모두 한 번쯤은 해봤잖아요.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수십 년 동안 시장을 그냥 지배해버린 그 사람 머릿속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 자, 제가 그냥 바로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버핏의 비밀 공식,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진짜예요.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애초에 그런 건 없었어요. 무슨 복잡한 수학 공식 같은 거 기대하셨다면 그냥 싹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
어, 근데 실망하셨어요? 에이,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인데요. 공식은 없지만요, 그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투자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 두 개가 착 맞물려 돌아가면서 어마어마한 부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계 같은 거죠. 자, 그럼 그 설계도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요?
이게 되게 놀라운 사실인데 지금의 워런 버핏은 처음부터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투자 스타일이 어마어마하게 진화했거든요. 길에 버려진 진짜 딱 한 모금 남은 담배꽁초 같은 주식만 줍줍하던 그런 청년이 어떻게 위대한 기업의 동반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세요. 변화가 그냥 한눈에 딱 보이죠? 왼쪽이 바로 버핏 일 점 영 시절이에요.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한테 배운 대로 오로지 싼 맛에만 집중했던 거죠. 말 그대로 담배꽁초 투자법. 근데 인생의 파트너 찰리 멍거를 만나고 나서 버핏 이 점 영으로 완전히 각성하게 됩니다. 야, 싸구려 사는 것보다 훌륭한 기업을 제값 주고 사는 게 백 배, 천 배 낫다. 바로 이 깨달음이 모든 걸 바꿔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이끌었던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천구백칠십이 년에 있었던 시즈 캔디 인수입니다. 그 당시 기준으로 보면요, 시즈 캔디는 전혀 싼 회사가 아니었어요. 근데 버핏이 진짜 무서운 걸 하나 발견한 거예요. 뭐냐면 이 회사는 매년 사탕값을 올려도 사람들이 그냥 줄 서서 사 먹더라는 거죠. 이게 바로 엄청난 가격 결정력이잖아요. 바로 이때 버핏이 머리를 망치로 한 대 꽉 맞은 것처럼 깨달은 겁니다. 아, 진짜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었구나. 품질이었어.
자, 이렇게 해서 탄생한 버핏 이 점 영 시스템. 그 첫 번째 톱니바퀴를 공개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경제적 해자입니다. 이건 위대한 기업을 딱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버핏만의 비밀 렌즈 같은 거예요.
해자가 뭐냐고요? 음, 중세시대의 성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성 주위를 깊은 강이 쫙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게 해자거든요. 이게 깊고 넓을수록 적들이 절대 못 쳐들어오겠죠? 기업도 완전 똑같아요. 이런 강력한 해자를 가진 기업만이 아주 오랫동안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워런 버핏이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책상 위에 딱 올려놓는다는 비밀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내가 이 사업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둘째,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해자가 있는가? 셋째, 경영진은 유능하고 믿을 만한 사람들인가? 그리고 마지막 넷째, 가격이 합리적인가? 이 네 가지 관문을 모두 통과해야만 비로소 투자 대상이 되는 겁니다.
버핏이 말하는 해자가 뭔지 이 한마디가 정말 제대로 보여줍니다. 아이폰 쓰는 사람한테 만 달러 줄 테니까 앞으로 아이폰 쓰지 말라고 한번 해보세요. 과연 포기할까요? 아무도 안 할걸요? 그러니까 버핏한테 애플은 그냥 기술회사가 아닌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충성도, 이게 바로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해자를 가진 소비재 기업인 거죠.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세상 그 어떤 성벽보다도 단단한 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최고의 기업을 찾았어요. 그럼 이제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제 버핏 시스템의 두 번째 톱니바퀴가 필요합니다. 그건 바로 시간이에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복리의 마법이죠.
버핏이 한 이 말은 정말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와, 이게 바로 복리의 핵심이에요. 내 돈이 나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일하게 만드는 것. 비유하자면 작은 눈덩이가 아주 긴 언덕을 대굴대굴 굴러내려오면서 점점 괴물처럼 커지는 거랑 똑같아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복리의 힘이 그냥 그대로 보이죠? 딱 하키스틱 모양이잖아요. 서른 살에 백만장자가 됐고 오십육 살에 억만장자가 됩니다. 어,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렸죠? 하지만 진짜 게임은 바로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재산은 인생 후반부에 가서 말 그대로 그냥 폭발해버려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버핏 재산의 자그마치 구십구 퍼센트가 그의 오십 번째 생일 이후에 만들어졌다는 사실. 이게 믿어지세요? 구십구 퍼센트. 이게 바로 명백한 증거입니다. 복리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무슨 천재적인 수익률이 아니라 그저 아주 오랜 시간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두 개의 톱니바퀴, 위대한 기업과 오랜 시간이 만나면 도대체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의 전설적인 투자죠. 코카콜라 이야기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팔십팔 년 블랙먼데이라고 주식시장이 대폭락하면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던 바로 그때였어요. 모두가 비명을 지르면서 주식을 막 팔아치울 때 버핏은 뭘 했을까요? 아주 조용히 쇼핑카트를 끌고 와서 코카콜라 주식을 그냥 쓸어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그 이후로 단 한 주도 팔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퀴즈 하나 내볼게요.
그렇게 삼십오 년이 흐른 지금 버핏은 이 코카콜라 투자 하나로 매년 얼마의 현금, 그러니까 배당금을 받고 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답은 무려 팔억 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일조 원이에요, 일조 원. 이게 딱 일 년치 배당금입니다. 매년 정말 아무것도 안 해도 일조 원이라는 현금이 통장에 그냥 꽂히는 거예요. 사실 진짜 마법은 이 표에 숨어 있습니다. 다른 숫자 다 잊어버리셔도 좋은데요. 딱 하나. 맨 아래 원가 대비 배당 수익률 육십이 점 칠칠 퍼센트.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이냐면요. 삼십오 년 전에 투자했던 원금의 육십 퍼센트가 넘는 돈을 매년 현금으로 돌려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와, 이제는 이 년도 안 돼서 투자 원금을 전부 회수하는 셈이죠. 이게 바로 위대한 기업과 시간이라는 두 톱니바퀴가 만났을 때 벌어지는 기적인 겁니다. 위대한 기업을 찾고 영원히 보유한다. 자, 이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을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마지막 열쇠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만약 이 마지막 조각이 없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얘기는 전부 그냥 책상의 이론에 불과해요. 그 마지막 조각은요, 아이큐, 그러니까 머리가 아니에요. 바로 기질입니다. 한마디로 강심장이죠. 버핏의 스승이 시장을 미스터 마켓이라는 아주 감정 기복 심한 동업자에 비유했거든요. 이 친구는 어떤 날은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막 비싼 값에 주식을 사려고 달려들고 또 어떤 날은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절망해서 헐값에 주식을 막 내던져요. 현명한 투자자는 여기에 같이 휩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친구의 조울증을 아주 영리하게 역으로 이용하는 사람인 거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파헤친 모든 것을 이 사 단계 버핏 알고리즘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 필터링. 내가 잘 아는 분야, 능력의 범위 안에서만 봅니다. 이 단계, 가치 분석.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가진 위대한 기업을 찾아냅니다. 삼 단계, 가격 결정. 미스터 마켓이 공포에 질려서 헐값에 내던질 때까지 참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보유. 복리의 마법이 작동하도록 그냥 영원히 놔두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알고리즘을 돌리는 핵심 운영체제, 오에스가 바로 뭐다? 흔들리지 않는 기질인 거죠.
결국 워런 버핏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교훈은 어떤 주식을 사야 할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보다는 나는 어떤 투자자가 될 것인가, 바로 이 질문인 거죠. 투자는 단순히 종목 찍기 게임이 아니라 시장의 광기 속에서도 평정심을 지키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아주 긴 여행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투자자가 되시겠습니까?